Ya olsun abi. Ay, dün de mesela kaynım çocuğu şöyle bir dolandırdı.
오늘 아침에 벌룬 투어를 하고 한 세 시 반쯤에 일어났죠.
Anladın mı? Sıkıntı yok. Kurban oldum.
숙소 오니까는 일곱 시 좀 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자서 아침을 먹겠다 생각했는데 일어나니까 열 시가 넘었어요.
Yani sanaysa veya sizdeyse problem değil.
그냥 씻고, 씻지도 않죠.
Ama senin adını kullanmaktan kendini alırsa ona kızarım ben yani.
그냥 새벽에 씻었으니까.
Anladın mı? Başka bir şey. Bir dolap var yarın.
어딜 갈지 모르지만 지나가면서 식당 먹어야겠다 하고 여기 들어왔어요. 숙소 식당에서 밥을 못 먹고 바깥에서 주문했어요. 지금 딱 맞게 나왔네. 고기가 없이. 여기는 이 그룹에 있는 그 전망대인데 여기도 보기 좋아요. 여기는 거의 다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외국인 잘 안 보여.
Sena. Aşağı aşağı
여기도 나름대로 멋있는데 생각보다 한국인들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 동양인 자체가 거의 안 보여. 돈 주고 박물관에 들어가는 것도 한 방법이고, 이렇게 차, 차 가지고 아니면 오토바이 가지고 움직이면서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비슷비슷해 보면은. 멋있는 전망들. 저쪽에 이 그룹 글씨가 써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 이 그룹 마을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괴레메하고 왔다 갔다 하는 버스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샛길로 빠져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아이스크림 하나. 여기는 고속도로 지나가다가 마을이 하나 보여가지고 들어왔어요. 멀리서 볼 때는 이 언덕에 사람이 사는 것 같이 보였거든요. 가까이 와서 보니까 사람 사는 건 아니고 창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역시 터키도 시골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래도 누군가 반겨주는 사람이 있긴 있네. 그래도 여기는 동네가 좀 낫네요. 찻집도 있고. 차이? 차이? 안녕하세요. 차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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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어요? 네, 여기다 놓으세요.
예. 예, 알았습니다.
Tamam.
응?
네?
예, 예. 마을을 지나다가 찻집을 발견해가지고 지금 차에 한잔 하러 왔어요. 더워요. 많이 더워. 근데 여기 그늘에 있으니까 시원하고, 여기 사람들이 지금 뭐야, 게임인가? 게임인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입술이 막 버겁지네. 오늘 좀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 벌룬 투어 타고. 카페 끝. 카페 끝.
Merhaba.
안녕하세요, Merhaba.
Welcome Kollege. <laughs> Ja, okay, gut.
예.
Kamera, he?
예, 카메라 고프로. Turkish 커피. 이것은 뭔가? 로쿰인가? 거친 커피가루가 입에 씹혀요. 이거 하나 먹고. 지금 시간이 저녁 먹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인데 어차피 괴레메 가면은 저녁 먹어야 돼서 좀 일찍 먹는 거예요. 근데 스쿠터를 타고 움직이다 보니까 배가 안 고파요 지금. 아까 커피 시키고 그 생선 요리인데 푸짐하게 나왔어요.
Ne, ne zaman gidiyor? Kaçta gidiyor? Nerede oturuyor? Oturan demedim mi akşam?
아,
Yani beş buçuk, altı, altı buçuk.
와, 정말 맛있는데요?
Biz Ürgüp tarafının az ilerisindeyiz. Yok ya, şaka yapıyorum. Seni yemek yemeye geldik de sen ne zaman çıkacaksın? Yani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간도 짭짤하게 돼 있고
nerede,
정말 맛있어. 와, 진짜 맛있는데 이거.
ben bir çıkalım.
좀 이른 시간에 저녁을 먹었더니 배가 불러요. 지금도 바람 많이 불고 시원하고 서서히 이제 돌아가야죠. 방금 먹은 요리 커피하고 생선 요리가 백이십 리라 나왔어요. 이 카페는 칠 년 됐대요. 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여기 잡으시고 아주 잘 먹고 가요. <laughs>
Sizlere hizmet vermekteyiz. dört yüz elli liradan başlayan fiyatlarla her türlü akü çeşidi mevcuttur. Şimşek Akü, Lale Sanayi Sitesi ikinci blok, numara on sekiz Nevşehir. Telefon sıfır
안녕히 계세요.